감사합니다. 예. 감사합니다. <laughs> 되게 오랜만에 <laughs> 들으시죠, 이 노래? <laughs> 네, 기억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예. <laughs> 저희 어, 이제 오정태 씨.
힘들어요?
예, 아니요.
아니, 그 임신 오 개월 좀 쉬셔야죠. 의자 좀 갖고 와요.
아니요, 괜찮습니다. 아니, 아직, 아직, 아직 괜찮, 등치가 좋아서 괜찮습니다.
아니, 아니, 괜찮아요? 괜찮아요? 아니, 아니, 그래도.
아니, 괜찮습니다.
야, 우리, 우리 아, 파라곤 주민들을 위해서 임신 오 개월이죠? 육 개월인가요? 오 개월. 오 개월인데 댄스까지 했어요. 박수 한번 주세요, 박수! 뭐라 했어요? 애기? 이거 하냐고. 예. 자, 우리, 우리 안유진 씨 왔는데, 원래 아파트 가면 삼행시 지어주거든요. 우리 안유진 씨 임신했는데 힘내라고 삼행시 할 사람 손 한번 빨리. 삼행시
이름으로 해요?
이름으로 하는 거예요. 그럼 뭘로 하려고 그래? 안유진, 자 빨리. 없어요? 아니, 우리나라 노벨 문학상 받은, 예, 누구예요, 누구? 예, 형님. 지금은 좀 잘 보이는데 그래도 잘 안 보이거든요. 자, 안! 안유진! 유! 유진! 진! 진짜 예뻐요! 합격! 합격! 합격이죠?
예, 그럼요.
합격, 합격. 아, 진 할 줄 알고 다들 지금 얼마나, 얼마나 수상.
진이 제일 쉬워요. 네. 네네.
안유진. 또 있어요? 우리 꼬마 친구 한번 해볼래요? 저요! 누구예요? 꼬마 친구 없어요?
뭐 해도 돼요?
어, 우리 친구 해봐요. 자, 안.
안유진님 정말
안유진님, 정말 유.
유쾌하시고
유쾌하시고. 좀 잘못 나갔는데, 어, 유쾌. 뭐 웃겼어요? 아, 좋았어요? 진!
진짜 아름다우십니다.
감사합니다.
진짜 아름다우십니다. 아, 다 진짜 아름다우십니다. 근데 너무 이뻐요, 안유진 씨. 진짜로. 내가 봐도. 아, 또 있어요, 또 있어요. 진짜인데 안 돼요, 진짜. 자, 빨리 빨리. 없어요? 어머니, 한번 해봐요. 라면 타가야지. 없어요? 그 다른 아파트는 서로 하려고 그러는데 여긴 없네.
여기 제, 고덕에서 제일 비싸요.
예?
여기가 고덕에서 제일 비싸요. 이 아파트가 제일 비싸요.
그 아파트 행사하는 대표가 할 소리예요?
수준이 틀려요, 수준이. 진짜 제일 비싸다.
예, 여기 비싸서. 그러면 라면 두 개! 라면 두 개 줄게. 저요, 봐봐. 있잖아요. 라면 두 개. 자, 안!
네.
안유진 씨, 그 네 하면 어떡해요?
네.
이거 네. 유! 유 뭐라 했어요? 유리같이 눈이 반짝반짝 빛나요. 진! 진짜나 진심이나 뭐. 라면 두 개예요? 와. <laughs> 자, 안유진 씨 이렇게 이게 보니까 어때요?
아, 너무너무 좋죠. 제가 어, 홀몸일 때는 수줍음도 많고 그랬는데 이렇게 또 이렇게 또 이렇게 되고 나니까
스피커 앞에 있으면 안 돼, 애기야.
네.
네, 용기도 생기고 더 친근감 있고 이렇게 초대해 주셔서 너무 감사해요. 네, 네.
아, 이게 없을 때는, 있을 때는 용기가 나요?
그렇게 되, 되네요.
아, 그렇죠.
<laughs> 네.
아니, 그러니까 우리 아내도 엄청 착했는데 애를 낳고 난 이후로 우리 엄마한테 대들고 막 갑자기 엄청 세졌더라고요. 맨날 나 혼내고. 아, 그렇구나. 이 애 때문이네, 엄마들은. 자, 우리 임산부와 우리 엄마들을 위해 다 같이 박수 한번 주세요. 자, 우리 유진 씨, 다음 노래 어떤 거예요?
네, 다음 노래 옛날 생각하면서 더 열심히 신나게 부르도록 하겠습니다.
음.
줄리엣의 남자라고 예, 어떤 욕심 드라마 주제곡 있거든요.
어. 아, 예, 예.
예, 그거 하고 그 다음에 저희 대표 이제 스페이스에 하면 떠오르는 노래 섹시한 남자 성숙 이렇게 해서 네, 신나게 들려드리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
섹시한 남자 성수까지. 와. 그러면 춤 추주나요?
아, <laughs> 신나게 출게요.
안 돼, 안 돼. 춤추면 안 돼, 진짜. 자, 여러분, 우리 안유진 씨께 박수 주세요!